진짜 이런 섬세함 최고야. 그래서 이 조합은 애프터 바캉스 케어템이라고 제가 딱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백화점 브랜드 마스크팩 원단이랑 같은 원단이라고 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뽐니입니다. 요즘 날이 정말 많이 더워졌잖아요. 저는 열부자, 땀부자, 그래서 여름이 정말 힘든 1인인데요. 제가 여름마다 꼭꼭 쟁여두고 쓰는 아이템들 오늘 낱낱이 소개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재밌게 봐주시고요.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Go go! 가장 먼저 보여드릴 제품들은 바로 패드 제품들입니다. 제가 여름에 꼭 쓰는 패드 두 가지인데요. 두 가지가 결이 좀 달라요. 하나는 붙이는 패드팩이고요. 하나는 닦아내는 닥터용 패드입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이거 제 영상에서 아마 정말 많이 보셨을 법한 제품인데요. 슈레피 겟리프 트윈 패드팩입니다. 일명 깻잎 패드로 유명한 제품인데요. 뷰티 크리에이터 레오제이가 슈레피랑 같이 손을 잡고 만든 제품이죠. 이 제품은 이렇게 낮게 포장이 돼 있다는 게 장점인데요. 그래서 가지고 다니기에도 굉장히 간편합니다. 여기 안에 패드가 두 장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양볼에 딱딱 얹어주기에 너무너무너무 좋은데요. 시중에 팩으로 쓸만한 패드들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서도 왜 깻잎 패드를 추천하느냐? 일단 쿨링감이 좋아요. 이게 시트 원단이 진짜 좋거든요. 백화점 브랜드 마스크팩 원단이랑 같은 원단이라고 해요. 그래서인지 이렇게 쭉쭉 늘리면 늘어나요. 신축성 있는 원단이에요. 그래서 내 얼굴에 맞게끔 내가 붙이고 싶은 부위에 이렇게 맞게끔 늘려서 붙일 수 있다는 게 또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이거 쿨링감이 진짜 좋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 쿨링감이 약간 개인에 따라서 자극적으로 느껴질 수도 있어요. 저도 이거 처음 썼을 때는 약간 이거 자극적인 거 아니야? 이랬는데 이게 그만큼 이 피부 겉에서 깔짝거리는 쿨링감이 아니라 피부 속까지 깊숙이 쿨링감이 좀 침투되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처럼 얼굴에 열이 바짝바짝 잘 오르시는 분들은 이거 정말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특히나 요즘 마스크를 쓰고 다니다 보니까 안 그래도 열 많아 죽겠는데 열이 더 많이 오르잖아요? 그럴 때 마스크 속 안에 양볼에 한 장씩 붙여주면 솔직히 사람들 모르잖아요. 내가 볼에 뭘 붙였는지 안 붙였는지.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동하면서 열을 낮춰주기에도 좋고요. 이거 요즘에 올리브영에도 들어갔더라고요. 그래서 올리브영 추천템으로 한번 넣어봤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짜잔! 더마토리 프로 트러블 모공 패드입니다. 이거는 제가 작년 여름에 두 통 비우고 그리고 다시 요즘 쓰고 있는데요. 요만큼 남았습니다. 이거 처음 나왔을 때 진짜 센세이션이었어요. 패드가 네모 모양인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뚜껑을 열면 여기 안에 이렇게 집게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집게를 잃어버릴 일이 없겠죠? 진짜 이런 섬세함 최고야. 제가 기본적으로 건조한 피부기는 하지만 여름에는 조금 피지량이 있는 편이에요. 여름에는 복합성에 가까운 피부거든요. 그래서 여름에 너무 촉촉한 제품보다는 어느 정도 개운함을 주는 제품을 좀 찾게 되더라고요. 이게 딱 사용을 하면 처음에는 쿨링감이 쩔고요. 그리고 일단 잔여감 없이 개운해요. 이게 트러블 패드인 만큼 트러블 진정에 좋다라는 의견도 많았지만 사실 저는 트러블 진정보다는 그 개운함이 좋아서 끊지를 못하겠더라고요. 여름 되자마자 다시 사용하기 시작한 제품입니다. 솔직히 보면 여기 이렇게 다른 패드들처럼 에센스가 엄청 찰방찰방하진 않아요. 근데 이 패드 자체가 워낙 잘 머금고 있어서인지 그렇게 막 거칠거칠하다라는 느낌은 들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트러블 패드라서 사용할 때 약간 그런 박하? 민트? 그런 향이 나요. 딱 봐도 트러블 제품이구나 싶을 만큼 그 특유의 향이 나는데 왠지 그것 때문인지 더 개운하게 <laughs> 느껴지는 느낌? 개운하다고 했지만 촉촉함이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적당히 여름에 쓰기에 좋을 만한 촉촉함이에요. 하지만 이제 속 건조, 속 보습을 채워줄 만한 제품은 아니고 이렇게 유분기나 피지 정돈하기에 좋을 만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여름용 패드 뭐 살까 고민하셨던 분들은 올리브영 세일할 때 이거 쟁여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짜잔! 브링그린 알로에 99% 수딩젤. 여름에는 진짜 알로에 젤의 계절이라고 해도 무방하잖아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 알로에 젤은 금방 좀 수분감이 날아간다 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래서 저는 알로에 젤은 얼굴에 쓸 때는 단독으로 쓰지 않고 좀 다양한 방면으로 <laughs> 좀 활용을 하는 편이에요. 이거를 얼굴에 도톰히 얹어준 다음에 쿨러를 사용해서 얼굴 열을 내려주는 용도로 사용한다든지, 아니면 모델링팩 사용할 때 섞어서 사용해준다든지 그런 식으로 좀 활용을 하는 편이거든요. 이게 촉촉함이 오래가지 않는 대신 좀 즉각적으로 얼굴 열을 낮춰주고 그리고 즉각적으로 촉촉함을 채워주기엔 정말 좋기 때문에 좀 다양하게 두루두루 사용할 수 있을 만한 제품이에요. 그리고 저는 사실 알로에 수딩젤을 얼굴에도 많이 바르지만 몸에도 진짜 많이 발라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햇빛 알러지가 있어서 햇빛을 많이 쬐 날은 이렇게 팔 쪽에 막 두드러기가 올라오고 가렵고 따갑고 난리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무조건 몸에 알로에 젤 치덕치덕 해주고 쿨러로 막 마사지를 해줍니다. 근데 또 여름에 더워 죽겠는데 몸에 막 끈적끈적한 거 바르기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름용 바디 케어템으로 이렇게 알로에 젤을 잘 쓰고 있고요. 그래서 저처럼 햇빛에 피부가 좀 취약한 분들은 알로에 젤은 하나씩 꼭 쟁여둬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모델링 팩이에요. 제가 여름마다 꼭 쟁여놓고 쓰는 린제이 모델링 팩입니다. 린제이 모델링 팩 굉장히 유명해요. 그래서 막 1kg짜리 대용량짜리도 있는데 저는 올리브영에서 항상 1회분으로 이렇게 포장된 소용량짜리를 여러 개 사두는 편인데요.
아무래도 모델링 팩이 집에서 혼자 하다 보면 양 조절을 어떻게 해야 할지 감도 안 오고 그렇잖아요. 요거는 이렇게 소용량으로 포장이 되어 있다 보니까 양 조절하기에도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이 린제이 모델링 팩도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저는 항상 한 번도 빠짐없이 이 쿨 티트리만 구매를 하고 있어요. 이게 진짜 쿨링이 그리고 얼굴의 열감을 낮춰줄 때는요, 여러분 모델링 팩에 물을 섞어서 사용을 하잖아요. 근데 그 물도 그냥 미지근한 물 말고 냉수, 꼭 차가운 냉수를 섞어주시고요. 그리고 조금 더 빨리 진정을 시켜주고 싶다 하면은 이런 수딩젤, 알로에 수딩젤 같이 섞어서 사용해주면 훨씬 시원하고 훨씬 진정도 금방 됩니다. 그래서 이 조합은 애프터 바캉스 케어템이라고 제가 딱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바로 픽서입니다. 여름 하면은 진짜 픽서 빠질 수가 없잖아요. 뭐 물론 픽서야 사계절 내내 사용하기 좋을 만한 제품이지만 여름에 더더욱 찾게 되는 제품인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바로 자트인사이트 울트라세팅 진짜 픽서. 요거 SNS에서 굉장히 핫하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작년 여름에 잘 썼던 픽서인데 요번에 리뉴얼돼서 나왔다고 해요. 그래서 요즘 다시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이게 보니까 이 입구 부분 있잖아요. 이게 바뀌면서 원래도 분사력이 좋았는데 좀 더 이제 파워 있게, 좀 더 힘있게 이렇게 고르게 분사가 잘 되는 느낌이더라고요. makeup 픽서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종종 이게 분사력이 별로여서 얼굴에 침 뱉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그리고 왜 이렇게 냄새들이 별로야? 침 냄새 난다든지 계피 냄새가 너무 강하다든지 둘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이 자트인사이트 픽서는 분사력도 정말 정말 좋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향이 없어요. 그래서 좋아요. 픽서 같은 경우에는 사용해주기 전에 꼭 이렇게 흔들어서 사용을 해주셔야 하고요. 이렇게 누를 때 깔짝깔짝 이렇게 누르는 게 아니라 이렇게 꾹 꾹 이렇게 끝까지 꾹 꾹 눌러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해서 한 두세 번 뿌려준 다음에 마를 때까지 좀 기다려주시면 되는데요. 확실히 픽서를 뿌리고 안 뿌리고 makeup 고정력이 달라요. 그렇다 보니까 makeup 지속력도 좋아지겠죠? 그래서인지 샵에 가면은 makeup 마지막 단계에 픽서를 꼭 뿌려주세요. 그리고 픽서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요. 이거를 그냥 단순히 makeup 마무리 단계에만 뿌려줘도 물론 좋지만 기초 끝나고 베이스 바르기 전에 그리고 베이스 단계 중간중간에 픽서를 뿌려주면 확실히 조금 더 높은 고정력과 밀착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makeup 브러쉬나 퍼프에 뿌려서 사용해주면 밀착력을 한층 더 up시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이 makeup 지속력을 위해서 아이 프라이머 많이들 사용하시잖아요?
근데 아이 프라이머도 좋지만 아이섀도우 바르기 전에 그 브러쉬에 픽서를 뿌린 다음에 사용해주면 조금 더 고정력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요즘 날이 너무 덥잖아요. 진짜 후덥지근하고 아니면 해가 너무 쨍쨍하고 마스크도 써야 되고 그런데요. 그러다 보니까 베이스 makeup도 평소보다 훨씬 금방 무너져 내리고 막 모공 사이사이에 끼고 그런데 이럴 때 픽서를 사용하면 확실히 지속력을 더 높일 수가 있습니다. 아, 픽서 꼭 써야 하나? 픽서 그래서 뭐 사야 되지? 고민하셨던 분들은 올리브영 가실 때 이거 한번 구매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요즘 저의 가방 필수템 클로란 아쿠아민트 두피 세정 미스트입니다. 요거는 두피에 뿌려주는 쿨링 미스트예요. 근데 보통 이런 두피 쿨링 미스트 제품들이 바른 직후에만 엄청 차갑지 시간이 지나면 금방 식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뿌린 직후에는 좀 시원하네 요 정도인데 시간이 지나면서 와 해지면서 그 쿨링감이 꽤나 오래가요. 저는 특히 지금 머리가 길잖아요. 게다가 붙임머리인 상태인데 붙임머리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마 긴 머리인 분들도 공감하실 거예요. 이 열이 <laughs> 진짜 안 빠져요. 그래서 뒷목 쪽이 항상 엄청 덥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머리를 묶고 있잖아요. 근데 그럴 때 이렇게 열받아 있는 두피에 이거 한번 착 뿌려주면은 세상 개운하고 세상 시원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민트 향이 정수리 냄새 잡는데도 아주 좋아요. 여름마다 두피 열 때문에 너무 더워 죽겠다, 그리고 정수리 냄새 때문에 고민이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추천드립니다. 클로란 헤어 제품이라면 그냥 믿고 쓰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여름이니까 선 케어 제품들 소개를 해드려야 되잖아요. 제가 진짜 다양한 제품들을 써보고 딱 세 가지로 추려왔는데요. 약간 카테고리가 좀 달라요. 일단은 그냥 데일리로 매일매일 쓸 수 있는 선크림, 바로 요거 닥터지 그린 마일드 업 선 에센스. 요즘 제 최애 선크림입니다. 요거는 SPF 50 플러스 그리고 PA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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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품이고요. 여기에 8중 히알루론산과 프로비타민 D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진짜 촉촉합니다. 시중에 촉촉하다는 선 제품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그런 제품들이 바를 땐 촉촉해도 시간 지나면 그 선크림 특유의 서걱거림으로 마무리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속건조가 느껴지고, 근데 이거는 시간이 지나도 오랜 시간 그 촉촉함이 유지가 잘 돼요. 그래서 속건조도 잘 안 느껴집니다. 선크림 특유의 그 두껍고 답답한 느낌 싫어하시는 분들도 바르기 좋을 만한 제품이고요. 정말 그냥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추천드리고 싶을 만한 제품이에요. 그리고 좀 뽀송하게 마무리되는 선크림이 안 맞는 분들 있잖아요. 제가 그렇거든요. 그런 분들한테 특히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제품이 마스크 자극이랑 블루 라이트랑 뭐 미세먼지 이런 것까지 차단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피부가 민감한데 선크림 뭐 써야 될지 모르겠다, 답답한 건 싫다 촉촉한 선크림 추천해주세요 하시는 분들 요거 너무너무 추천드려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듀이트리 어반 쉐이드 커버 앤 핏 선. 요거는 SPF 50 플러스에 PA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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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고요. 요거는 베이지 톤의 선크림이에요. 그래서 파데프리용으로 아주 적합한 제품입니다. 약간 그 tinted moisturizer 같은 그런 느낌? 제형 자체는 생각보다 제법 쫀득하고 되직한데요. 근데 얼굴에 발랐을 때 되게 쫙쫙 쫀쫀하게 밀착이 돼서 겉도는 느낌이 없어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요즘에 이런 베이지 톤의 선 케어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저는 이게 얼굴에 쫀쫀하게 밀착돼서인지 지속력이 가장 좋았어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형이 제법 되직하고 꾸덕하기 때문에 조금 두껍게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양 조절을 잘 해줘야 합니다. 요즘에 파데프리용으로 이거 너무너무 너무 잘 쓰고 있어요. 그래서 선크림 겸 파데프리용 제품 찾으셨던 분들 이거 듀이트리 제품 너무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거 너무나도 <laughs> 이미 너무나도 유명한 제품이죠. 식물나라 선쿠션인데요. 이게 1호가 있고 2호가 있어요. 1호는 화이트 톤이고 2호는 피치 톤인데요. 저는 피치 톤을 좀 더 잘 쓰고 있어요. 요거는 SPF 50 플러스에 PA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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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입니다. 보통 이런 톤업 선쿠션이 뽀송하게 마무리가 되고 그리고 시간 지나면 진짜 건조해지고 그래서 들뜨고 각질 부각되고 그런 경우가 진짜 많은데 이것도 뽀송하게 마무리되긴 하지만 속건조가 느껴질 정도는 아니고 딱 산뜻한 뽀송 정도? 그래서 저처럼 속건조를 쉽게 느끼는 피부도 사용하기 좋을 만한 제품이고요. 그리고 뽀송하게 마무리되다 보니까 가지고 다니면서 그냥 덧바르기에도 좋았어요. 파데프리 할 때 그래도 여름이니까 유분기 올라오고 좀 어느 정도 좀 깔끔한 느낌으로 수정을 하고 싶긴 하잖아요. 그럴 때 진짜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집에서는 이 듀이트리를 바르고 이제 식물나라 선쿠션을 가지고 나가서 수정용으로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듀이트리 제품이 조금 생각보다 제법 되직 꾸덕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목 같은 데 바르기에는 조금 답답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얼굴에는 이거 바르고 목 같은 곳에는 이제 선쿠션 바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요렇게 여름에 사용하기 좋을 만한 올리브영 추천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떤 제품이 가장 눈길이 갔는지 댓글로 많이 많이 알려주시고요. 여러분들의 여름 필수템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